이상우 김소연 결혼식 사진 공개. 마침표 감탄 부르는 만찢남녀. 배우 이상우, 김소연 부부의 결혼식 현장 사진이 공개된다. 이상우, 김소연 부부는 사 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예능 프로그램 신상 출시 편스토랑, 이하 편스토랑에 출연한다. 이들의 예능 동반 출연은 결혼 칠 년 만에 처음이다. 이날 방송에서는 서로 바라보기만 해도 꿀이 뚝뚝 떨어지는 부부의 사랑스러운 일상, 서로가 서로에게 고맙다를 연발하는 부부의 속마음 등이 공개될 예정이다. 최근 녹화에서 공개된 비시아 속 이상우는 결혼 칠 주년 기념일을 앞두고 특별한 음식에 도전했다. 장장 오십 일 동안 드라이에이징을 한 고기로 스테이크를 만들기로 한 것. 식재료 구입부터 오십 일간 하루하루 경과를 체크하며 정성을 다한 이상우의 요리에 편스토랑 식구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. 이상우가 정성껏 준비한 요리에 김소연은 사랑스러운 리액션으로 화답했다. 열심히 스테이크를 굽는 이상우를 보며 김소연은 첫 데이트가 생각난다. 그때 반했다고 고백해 궁금증을 유발했다. 김소연이 첫 데이트에서 이상우에게 반한 이유는 무엇일까?